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귀한 찬양, 시온 찬양대 앙상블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EDL 찬양대 찬양단의 수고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저도 이제는 지하철을 공짜로 타고 다닙니다. 스스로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사회적으로는 노인이 된 겁니다. 그런데 지하철은 공짜로 타는데 막상 경로석이 비어 있어도 선뜻 거기 앉기는 민망합니다. 아직은 나이 든 축에 끼어 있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급격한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노인이 차지하고 있는 인구 비율이 높아져서 이 세대의 일거수일투족이 사회 전체에 큰 영향력을 주게 됩니다. 따라서 연세 높으신 어른들께서 어떤 삶을 사시느냐, 이게 대단히 중요한 시대가 됐습니다. 단순히 후배들에게 모범을 보이는 정도의 영향이 아닙니다. 그런 삶의 모습이 그대로 이 사회에 반영이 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그런 고령화 추세는 가속화되어 갈 겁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런 영향이 커지면 커졌지 줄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른들이 어떤 노후의 시간을 보내느냐, 이것은 단순히 한 개인적인 차원의 일로만 볼 수가 없게 됐습니다. 이 사회의 건강성과 직접 연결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된 겁니다. 곱게 늙으셨다 하는 말이 그저 본인 듣기 좋으시라는 단순한 덕담에만 그쳐서는 안 되는 그런 삶을 살아내는 것이 연세 높으신 어른들의 중요한 사회적 과제가 되는 그런 시대가 된 셈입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로 창립 113주년이 됐습니다. 한 세기가 훨씬 넘는 긴 역사와 연륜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역사의 그 시간은 그저 흘러온 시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그대로 하나님의 은총과 권능이 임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긴 역사를 자랑스러워하는 게 당연한 거지요. 그런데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한 가지 의문을 품게 됩니다. 교회의 역사는 오래될수록 자랑스러워하는데 교회에 노인층이 많으면 왜 교회가 노쇠한 것으로 여기며 한탄하게 되는 것일까 하는 의문입니다. 꼭 연령이 젊으면 활력이 있고 나이가 들수록 활력이 떨어진다, 그렇게 여기는 게 과연 당연한 일일까요? 사실은 어떤 면에서 교회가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연세 드신 분들의 모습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금년도 대심방이 한참 진행 중입니다. 부목사님들이 담당 연합속을 심방하시는 동안 저는 가급적 청장년층 심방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목사가 시간 내기 가장 어려운 시간이 주말이지요. 그런데 청장년 가정은 그 주말에나 겨우 심방 약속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주간에 기껏 한두 가정 찾아보기도 어렵습니다. 이게 지금 젊은 세대들이 처해 있는 형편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위해서 교회와 목회자들이 시간을 쏟아붓고 무슨 프로그램을 만들어 갖는 것 자체가 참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만큼 여건과 여유가 너무나 빠듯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지금 교회 활동을 열정적으로 하고 계시는 분들은 청장년층보다는 훨씬 연세가 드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현직에서 은퇴하신 분들도 많으시지요. 그러니까 결국 그분들이 얼마나 헌신된 삶을 살아가느냐, 그것이 그 교회의 생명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관건이 된다는 말입니다. 이분들은 시간적으로 어느 정도 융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많은 경륜 지니고 계십니다. 그 세대의 어르신들 중에서는 어느 정도 물질과 마음의 여유도 지닌 경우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런 세대가 자기들의 삶의 자원들을 남은 생애의 날에 어떻게 사용하며 어떻게 헌신하며 사느냐, 그게 교회의 오늘을 결정짓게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모세의 삶을 바라보게 됐습니다. 아시다시피 모세는 120년의 생애를 살았습니다. 이 120년은 세 시기로 확연하게 구분됩니다. 애굽의 바로 궁전에서 지낸 생애의 초기 40년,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며 살았던 중간기의 생애 40년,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가 되어서 광야를 행진한 마지막 생애 40년입니다. 그러면 모세의 생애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이 활짝 피었던 가장 영광스러운 시기가 언제겠습니까? 그거 물어보나 마나 아닙니까? 생애의 마지막 시기, 마지막 40년이 분명하거든요. 그 인생의 마지막 시기가 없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생각하는 모세 자체가 없었을 겁니다.
저는 기대합니다. 그리고 저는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모세처럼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세처럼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우아하게 늙어가기입니다. 모세는 어느 날 갑자기 그런 삶을 살게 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뒤부터 그의 생애는 하루하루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우아해져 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모세의 생애 가장 마지막 순간을 보세요. 생애의 마지막 그 순간, 그는 자기 생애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 품에 안긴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생애 마지막 날이 이 모세처럼 그렇게 끝날 수 있게 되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모세를 통해서 배우게 되는 우아하게 늙어간다는 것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우선 우아하게 늙어간다는 것은 삶의 긴장이 풀어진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자동차를 굴러가게 만드는 장치 중 하나가 기어입니다. 모타에서 발생된 힘을 바퀴를 굴릴 수 있도록 전달해주는 그런 기계 장치가 기어의 역할입니다. 기어는 여러 개의 톱니 바퀴로 맞물려 있습니다. 처음 출발할 때 혹은 높은 언덕을 올라가야 할 때는 큰 힘이 필요하게 되니까 큰 톱니바퀴를 돌리게 됩니다. 그러다가 점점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차츰차츰 작은 톱니바퀴로 옮겨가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큰 바퀴가 물려 있을 때나 작은 바퀴가 물려 있을 때나 언제나 항상 팽팽해야 된다는 겁니다. 요즘은 이 기어가 대부분 자동으로 되어 있어서 운전자가 별로 신경을 쓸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옛날 수동 기어를 사용할 때는 운전자가 상황을 봐서 기어를 적절하게 바꾸어 주어야 됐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누군가 운전을 잘한다 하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적절한 때를 알아서 기어를 바꿔준다. 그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운전을 할 수 있으면 자동차가 잘 달리게 됩니다. 운전이 서툰 운전자는 그 자동차를 몰 때 덜컹거리기도 하고 덜덜대기도 합니다. 기어를 제때 바꿔주지 못해서 기아의 긴장이 풀려졌기 때문이거든요. 살아있다는 것은 달리는 자동차와 같습니다. 상황에 따라 저속으로 달리기도 하고 또 고속으로 달리기도 합니다. 젊은이들은 고속으로 달리지요. 당연히 긴장해야 됩니다. 그러나 어린이나 노인들은 저속으로 달립니다. 그렇다고 긴장 풀어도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린이가 긴장 풀어보세요. 큰일 나는 겁니다. 그래서 혼자서는 안 되고 옆에서 늘 지켜봐 줘야 되는 겁니다.
어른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인생 다 끝난 것처럼 긴장 풀고 느슨해지면 큰일 나는 겁니다. 인생이 덜컹대고 말썽이 납니다. 본인은 말할 것도 없겠지요. 그러나 주변에서도 그로 인해서 고통을 크게 당하게 되는 겁니다. 나이가 들었다는 것은 젊은 시절에 비해서 다만 속도를 줄이게 된 것뿐입니다. 그러므로 낮은 기어로 바꾼 상태에서도 긴장은 늦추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아하게 늙어간다고 하는 건 뭐겠습니까? 남들에게 고삐 맡기고 자기는 의자에 편히 기대 앉아서 느긋하게 지켜보는 게 아닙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우아하게 늙어간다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의무나 속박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새로운 모습의 지도력을 떠맡을 준비가 되어 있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건 구체적인 직함을 맡아 그 구체적인 직함에 합당하게 열심히 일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모세의 모범을 찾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 모세는 바로의 궁정에 있었습니다. 절대 권력의 한 복판에 있었다는 의미지요. 자기의 힘, 자기의 능력, 자기의 재능을 가지고 뭐든지 해낼 수 있다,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실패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그의 중년기가 시작됩니다. 이 시기에 모세는 한 가정의 가장으로 식구들 부양에 전념했습니다. 고속으로 달리다가 제풀에 지쳐서 낙심과 좌절과 방황을 겪으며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이제 그렇게 살던 모세가 노년기에 들어설 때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십니다. 이제는 그가 자기의 힘이나 능력을 믿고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그럴 수 있는 힘도 또 용기도 없었습니다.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 붙드셨지요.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그분의 손을 붙들었습니다. 그분의 겸손한 종이 되어서 새로운 모습으로 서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남은 인생 여정 전체를 하나님 손에 맡겼지요. 여기서 그의 생애는 다시 팽팽한 긴장이 넘쳐 흐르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5절 말씀 보세요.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사실 모세의 생애 마지막 장면인 이 장면 불가사의해 보입니다. 너무나 갑작스럽기 때문이지요. 물론 민수기 20장, 신명기 32장 같은 본문을 보면 모세가 므리바 샘에서 지팡이로 바위를 두 번 두드렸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유가 설명이 되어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그것 때문에 이렇게 그를 불러 가셔야 됐는지 쉽게 납득이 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죽음을 맞아들이는 당사자 모세의 반응입니다. 자기의 삶을 얼마나 철저히 하나님 앞에 맡겼던지 죽음까지도 가볍고 행복해 보입니다. 모세의 삶이 위대한 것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그가 철저히 여호와의 종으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생애를 붙잡으셨습니다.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6절 말씀 보세요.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우리가 아는 대로 그와 동시대를 살았던 애굽 왕들은 거대한 무덤을 남기는 것으로 유명하지요. 위대한 자기 자신의 모습을 후손 만대에 남기고 싶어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남긴 것이 그들의 거대한 무덤이지요. 그 무덤을 남기기 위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노역에 동원됐습니다. 심지어 그 일을 하다가 그 일 때문에 죽어가기도 했을 겁니다. 이제 그들의 무덤은 유명한 관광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같은 시대에 살았던 모세는 지금은 물론이지만 그 당시에도 그가 묻힌 곳조차 아는 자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일부러 알리지 않았습니다. 왜 알리지 않았을까요? 자기 인생의 가치는 자기를 붙잡아 주셨던 하나님께만 있음을 그걸로 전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붙잡혀 살았던 그의 생의 끄트머리 보세요. 7절입니다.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연세 높으신 어른들께서 희망사항으로 외치시는 구호 중에 하나가 9988234입니다. 99세까지 팔팔하게 사시다가 그저 2, 3일만 자리 보존하고 앓아 누웠다가 가고 싶다, 그렇게 가게 해달라, 그런 겁니다. 어른들의 바람 그대로, 아니 그 이상으로 살았던 분이 바로 모세입니다. 99세가 아니라 120세까지 사셨습니다. 2, 3일 앓다가 가지도 않으셨습니다. 부름받은 그 시간까지 눈도 흐리지 않았고 기력도 쇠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늙어서 죽은 분이 아닙니다. 건강하게 사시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떠났던 분입니다.
우아하게 늙어간다고 하는 것은 엄밀한 의미에서는 늙지 않는다, 그런 말입니다. 아니, 나이가 들어가는데 어떻게 젊은이들과 같은 건강과 힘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나이 들면 노안이 찾아오는 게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일이지요. 그러나 노안이 왔다고 그래서 판단력까지 흐려져야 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연세가 높으신데 어떻게 젊은이들의 기력을 쫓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기력이 떨어질 뿐이지 기백은 오히려 더 강해질 수 있는 겁니다. 젊은 때에는 시절이 시절이기 때문에 아까운 것, 아쉬워서 붙들고 싶은 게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기력이 예전 같지 않다, 그렇게 느끼면서 능력이 따라주지 않는다는 마음 때문에 젊은 시절에 아깝고 아쉬운 그런 것들 어떻게든 자기 곁에 더 붙잡아 보겠다고 발버둥 치는 경우 보게 됩니다. 누군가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면 사람들이 말합니다. 아무개도 늙었구나. 늙은 증거입니다. 그러나 나이 들어가면서 붙들고 싶어 하던 그런 것들이 사실 알고 보니까 하잘것없는 것이었다. 그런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삶을 그런 것들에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손에 온전히 맡기며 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그런 것들로부터 자유하게 되지요. 그러면 젊은이들이 따라올 수 없는 높은 차원의 강한 기백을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살면 세상에 두려울 것도 없고 겁날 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살 수만 있으면 그는 늙어서 죽지 않습니다. 우아하게 살며 늙어가다가 어느 날 당당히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될 뿐입니다. 우아하게 늙어가는 사람의 가장 뚜렷한 특징 중 하나가 그가 품은 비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지 않기로 결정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1절부터 4절까지 말씀 보세요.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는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보세요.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이 말씀 그리고 이 행동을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아니, 건너가지 못하게 하시겠다 하시면서 왜 구태여 보여는 주시는 겁니까? 참 이상한 일 아닙니까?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 모세가 죽기 전에 한 행동이 있습니다. 9절입니다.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모세는 하나님께서 취하시는 행동 앞에서 약이 올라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제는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 일이냐 이렇게 생각하면서 눈 감아버리지도 않았습니다. 그 대신 모세는 자기의 후계자를 세워서 백성들이 보는 앞에 그에게 안수하여 그의 지도력을 굳건히 세워주었습니다. 비록 자기는 지금 죽어 사라지게 되지만 하나님께서 맡기셨던 민족의 비전은 그를 통해 계속해서 이어져 가도록 든든하게 조치했던 겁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자기와 상관없다 여기고 아예 생각조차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아하게 늙어가는 사람은 자기와는 상관이 없어졌다고 여길 수 있는 꿈을 계속 꿉니다. 그리고 그 꿈을 위한 초석을 놓아갑니다. 그 일을 위해 축복하며 자신은 사라져갑니다. 그러므로 우아하게 늙어가는 사람은 꿈을 꾸는 환상가가 됩니다. 영광의 미래를 그려보며 위대한 꿈을 꿉니다. 그리고 그 꿈을 실현하게 될 젊은이들을 축복하고 격려합니다. 비록 자기는 그 꿈 안에 들어갈 수 없다 할지라도 그들을 바라보며 진정으로 기뻐합니다. 여러분, 왜 젊은 사람들이 나이 든 사람들을 피하려고 하겠습니까? 자꾸 흘러간 옛 노래를 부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과거가 없는 현재는 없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가 말하고 싶어하는 흘러간 옛 노래는 뭡니까? 순전히 자기 자랑, 자기 얘기에 불과한 겁니다. 어떤 젊은이가 그런 과거에 묶이고 싶어 하겠습니까? 우아하게 늙어가는 사람은 미래를 말해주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꿈을 꾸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비전을 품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나이가 들었어도요, 그런 분 옆에는 언제든지 젊은이들이 모여들게 될 겁니다. 한마디라도 그분의 얘기를 더 듣고 싶어 할 겁니다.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자식들이 성장해서 떠나면 빈 둥지만 남게 됩니다. 그 빈 둥지 붙들고 지난 세월이나 회고하며 지내는 그런 자리에는 고리타분하고 냄새나는 늙음만 자리 잡게 마련입니다.
우아하게 늙어간다고 하는 것은 정반대입니다. 품은 꿈을 전하며 후세들을 격려하고 축복하고 살아가게 되면 그의 삶에는 늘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새로운 사람들이 모여들게 마련입니다. 그들을 향하여 마음의 문, 삶의 문을 활짝 열어 젖혀야 됩니다. 그리고 힘을 다해서 그들에게 비전을 전해주고 마음껏 그들을 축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는 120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그날까지 긴장이 풀려서 허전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빈 둥지나 붙들고 사는 날도 없었습니다. 날마다 새롭고 또 복된 일의 연속이었습니다. 어쩌면 80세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소명 앞에 서게 될 때까지 미디안 광야에서 살 동안에는 긴장이 풀려서 허전하기도 하고 흘러간 지난 날이나 회고하며 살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살기 시작한 80세 이후부터는 숨 거두고 하나님 품 안에 들어가기 직전까지도 참으로 우아하게 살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세월이 가면 갈수록 그런 우아함으로 충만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우아함 때문에 우리의 백발은 진정한 인생의 면류관이 되고 우리의 주름은 삶의 명예로운 훈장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었을 때 이 땅에 남아 자기들의 삶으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수행해야 가야 할 후세들을 위해서 넘치는 축복을 전하면서 두려움 없이 당당하게 그 품에 안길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남은 이들이 자기들 주변 안에 남긴 우리의 우아한 향기를 진심으로 아쉬워하며 애곡하는 가운데 하늘나라로 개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주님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은 이후 저희들의 삶이 버렸던 옛 삶으로 돌아가는 것은 아닐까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한다 하였는데, 저희들에게 진정 새 삶의 길을 올곧게 걸을 수 있는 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나이가 들어가면 갈수록 삶의 우아한 향기가 더 가득해지는 은총을 누릴 수 있도록 믿음 안에 늘 깨어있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들의 노년이 인생의 면류관인 백발을 머리에 이고 후세들의 사랑과 존경을 받으며 거룩한 길을 걷게 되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늙어 죽지 않고 부르심 받는 그날까지 합당한 사명의 길 걸으며 비전 품고 축복하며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세움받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삶으로 이끌어 새날과 새 은혜로 풍성케 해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모두 자리.